혹시 스마트폰 화면을 큰 화면으로 생생하게 즐기고 싶으신가요? 홈플래닛 ctohdmi 포케이 육십 헤르츠 스마트폰 미러링 케이블은 최고의 선택입니다. 이 제품은 뛰어난 포케이 해상도와 육십 헤르츠 주사율을 지원하여 선명하고 부드러운 영상 경험을 선사합니다. 간편한 연결로 스마트폰과 티비 또는 모니터를 빠르게 연결할 수 있어 프레젠테이션, 영상 감상, 게임 등 다양한 용도에 적합합니다. 뛰어난 호환성과 안정적인 신호 전달로 끊김없는 미러링이 가능하며 휴대가 간편해 언제 어디서든 스마트한 영상 경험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스마트한 미러링 케이블로 더 생생한 디지털 세상을 경험하세요.
제품의 자세한 정보 링크는 영상 하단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에 남겨두었으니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